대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이제 며칠 지나지 않으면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성탄절이 오는 것처럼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 반드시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 수요일에도 어떻게 하면 다시 오실 주님 맞을 준비를 잘 할 수 있을까? 우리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어떻게 하면 주님 맞을 준비를 잘 할 수 있을까? 뭐 고민할 필요도 없이 주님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말씀을 아주 거기서 그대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 다시 한번 말씀을 같이 한번 봅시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삼십육 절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세상 사람들처럼 막 세상 살기에 바쁘고 그러다 보면 영적인 감각이 둔해져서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로 돈 많이 벌면 방탕에 빠지고 또 살기 힘들면 생활의 염려로 가시밭, 가시덤불밭같이 그렇게 돼서 주님의 뜻대로 못 살다가 준비 제대로 못하고 그냥 주님을 맞게 된다. 절대 이렇게 살면 안 된다. 그래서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는 삶으로 주님의 뜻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 맞을 준비 잘 하기 위해서 기도 외에 또 한 가지 굳게 붙들어야 될 그런 기둥 같은 말씀이 있다면 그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성경 안에서 오늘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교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어디에나 다 계시지만 특별히 말씀 안에 계시고 말씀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말씀에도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주님 말씀합니다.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거다. 그러니까 성경 안에서 우리 누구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읽고 듣고 펼 때마다 그 안에 계신, 그 안에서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주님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축복이 있다면 그 안에서 하나님 만나는 거요, 예수님 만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디모데후서 말씀도 바로 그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성경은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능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는, 그리스도 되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고 믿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도록 그렇게 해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지옥의 권세 가운데서 구원하실 분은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걸 아주 성경이 성경 전체를 통하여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죠. 우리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길이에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천국으로 갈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다른 이름이 없어요. 여러분, 왜 예수님 외에는 우리에게 구원자가 없을까요? 그거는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백성이 되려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가려면 우리가 지은 더러운 죄가 해결돼야만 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의 죄는 뭘로밖에는 해결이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피로밖에는 해결이 안 된다고 말씀하세요. 분명히 말씀하세요. 레위기 십칠 장입니다. 시작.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피가 죄를 용서하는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착하게 살아간다고 지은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 죄 없는 수많은 짐승들이 그렇게 피 흘리며 죽어갔던 거죠.
왜 죄 없는 짐승들이 피 흘려 죽어가야 됐어요? 우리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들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피를 흘려 죽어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 용서를 받은 거죠. 그런데 이 불완전한 제사를 이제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죄 없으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가 해결됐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히 사는 길을 열어주시는 그런 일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죄 용서받을 길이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미안하지만은 타종교는 구원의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처도 마호메트도 공자도 소크라테스도 인류 역사상 탁월한 스승이라고 인정할 수 있지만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의 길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칼 바르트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이 칼 바르트라고 하는 신학자는 어떻게 평가되냐 하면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노는 놀이터에 복음의 핵폭탄을 떨어뜨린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는 아주 유명한 참으로 고마운 신학자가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예요. 이분은 스위스에서 태어났는데 에, 공부는 독일에서 했습니다. 베를린 대학교에서 공부했고 또 마르부르크 대학에서 공부를 했어요. 거기서 신학을 공부했는데 거기서 자유주의 신학을 접하게 됐습니다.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징이 있냐 하면 그 신학 자체가 우리처럼 예수님을 참 하나님인 동시에 참 인간이라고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그냥 인간이라는 거죠. 인간 중에 훌륭한 인간, 도덕교사고 신적 의식을 가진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신앙이에요. 신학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 믿지 않습니다. 그건 신화에 불과하다. 그게 자유주의 신학이에요. 십칠, 팔 세기 이후로 유럽에는 이성을 강조하는 그런 시대, 이성의 시대가 열렸기 때문에 당시에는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또 인간의 이성으로 발달시킨 과학기술로 말미암아 이 땅에 우리 모두가 바라는 유토피아적인 세계를 건설할 수 있다. 이런 아주 예, 그 뭐라 그럴까요? 그 낙관주의가 한창이었는데 신학도 그렇게 변질이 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신학을 공부한 바르트가 스위스 공장지대에 있는 그 자펜빌이라고 하는 곳에서 목회를 했는데 종교 사회주의 운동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예, 사람들에게 뭐라고 불릴 정도였냐면 목사 동지 이렇게 불릴 정도로, 예, 공산주의자들이 동지 그러잖아요. 예, 그럴 정도로 아주 종교 사회주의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독일이 일 차 세계대전을 일으킬 준비하면서 그 이제 전쟁의 명분을 얻기 위해서 독일인 지식인들에게 서명을 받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 자신을 가르쳤던 하르낙이라고 하는 교수가 서명한 것을 보게 됐어요. 거기에 바르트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성경을 가르치는, 신학을 가르치는 신학자요 교수가 전쟁을 일으키는데 사인을 해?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자기, 자기가 배웠던, 자기를 가르쳤던 그 자유주의 신학에는 미래가 없음을 느끼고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성경 안에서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된 거예요. 성경을 다시 들여다보니까 예수님은 단순히 도덕교사라든지 신적 의식을 가진 그런 분이 아니고 하나님이셨는데 이 땅에 육신을 입으시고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대신 피 흘려 돌아가신, 그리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아주 확실하게 깨달아 알고 믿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변화와 변혁은 자유주의자들이 이야기하는 이성을 지닌 인간에 의해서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만 이 세상에 참된 변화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믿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르트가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그렇게 인간의 이성을 강조하고 유토피아적인 세계를 만들 수 있다고 했던 그 인간의 이성이 결과적으로는 세계대전을 일으켜서 이 온 세계를 비참하게 만드는 것을 목도했기 때문에 인간에 의해서, 인간의 이성에 의해서 장밋빛 앞날을 기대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리고 그 이성, 인간의 이성의 실패는 이 세계를 인간이 아니라 오히려 죄와 죽음이 지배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죄와 죽음을, 죄와 죽음이 지배하는 이 세계는 인간에 의해서 변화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오직 이 땅에 인간을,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동시에 이 세상을 초월해 계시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 엄청난 흑암의 세계가, 어둠의 세계가 타도될 수 있다고 그렇게 믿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주의자들의 영향으로 사회주의 이데올로기의 종으로 전락, 교회가 전락하고 있을 때 복음주의라고 하는 핵폭탄을 터뜨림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잘못된 방향으로 나가는 교회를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물꼬를 잡아준 신학자가 바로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예요. 우린 참으로 고마운 신학자죠. 그런데 그의 이런 놀라운 변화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다고요? 성경을 다시 읽음으로부터 시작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바르게 보도록, 바르게 알고 믿도록 예, 우리를 도와주는 아주 귀한 생명의 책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경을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성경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축복을 가져다 줍니다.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읽는 사람들에게 놀라, 놀라운 변화의 축복을 가져다 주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본의 어떤 한 청년이 되게 일하기가 싫었답니다. 그래서 놀고 먹기를 좋아했는데 그래도 맨날 놀고 먹을 수만은 없어서 이제 낮에는 잠자고 밤에는 나가서 도둑질하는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은 담을 넘어서 물건 훔치러 들어갔는데 하필이면 거기가 성경학교 여자 기숙사였어요. 뭐 어쨌든 간에 이미 들어간 거 준비해간 큰 보따리에다가 보이는 것대로 그냥 다 뭐 비싸게 보이는 거 다 쓸어 담고 와서 그 다음날 펼쳐봤는데 아주 비싼 코트가 보이더랍니다. 코트를 열어보고 그 안에 주머니를 뒤졌는데 그 안에서 책이 하나 나왔는데 그게 바로 성경책이었던 거예요. 에이, 재수없게 예수쟁이 책이, 책에 걸렸네. 그리고 음, 저쪽 방구석에다가 던져놨는데 며칠 지나고 심심하니까 그 책을 이제 열어보게 된 거죠. 열어보면서 눈에 들어온 성경 구절이 에베소서 사 장 이십팔 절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하필이면 그 구절이 들어왔어요. 적잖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다음날 다시 성경 책을 열었는데 그 구절이 또 들어왔어요. 아, 마음에 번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도저히 그냥 있을 수 없어서 밖에 나가서 거리를 배회하고 돌아다니는데 교회 땡그랑 땡그랑 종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 소리에 이끌려서 교회를 들어가서 앉았는데 그날 하필 목사님 하는 설교가 도둑질하지 말고 선을 행하라, 이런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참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는 일은 참 신기해요. 예. 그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고 믿어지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설교에 이제 은혜를 받고는 목사님한테 찾아가서 자기 이제까지 했던 것들을 다 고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신학교까지 가게 되고 신학교 졸업하고 나서 홋카이도에 가서 선교사로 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나중에 어떤 한 여인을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하고 행복하게 살면서 어느 날 이 선교사가 전도하러 밖에 나갔는데 부인이 집 청소를 하고 남편 책상 정리하다가 눈에 익은 성경책을 하나 보게 된 거예요. 그 성경책이 바로 칠 년 전에 도둑 맞은 성경책이었던 겁니다. 그래, <laughs> 여러분 이 기가 막힌 일이 있어요? 야, 이, 이 도둑이야말로 세상에서 제일 복받은 사람이 아닌가. 성경책 하나 때문에 변화받고 구원받고 변화돼서 목사되고, 그리고 예, 그 성경책 임자 만나 결혼하게 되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 누가 여러분 성경책 훔쳐가거든 찾으러 가지 말고 예, 복이 되어 돌아올 줄로 믿고 그냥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성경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축복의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저도 가만히 돌이켜보면 제 삶의 큰 터닝 포인트가 결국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변하게 됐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제가 신학교 다니다가 도저히 목사 될 자신이 없어서 도망가려고 했을 때 결국 큰 사고가 나기도 했지만은 결국 하나님의 목회자로 부름을 받게 된 것은 성경의 말씀이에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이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그 다음 말씀 넘겨주세요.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신약 성경 시험 준비하다가 이 말씀이 눈에 들어온 거예요. 마음에 꽉 부딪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은 살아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다시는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다시 죽으셨다가 다시 사신 예수님을 위해 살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을 받고는 뭐 예수님의 살아가는 게 모두가 다 목회자 되는 것만은 아니지만 저의 그 상황 속에서는 예, 이 길을 계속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음성으로 들린 거죠. 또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서울 큰 교회 부목사 자리, 선임 부목사 자리 내려놓고 에스라 성경대학원대학교 성경 공부하러 가게 된 것도 하나님 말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말씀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이 말씀이 가슴에 와서 박힌 거죠. 이 앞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가 너로 하여금 예, 땅의 모든 족속의 복을 받게 할 거다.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거다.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 권 목사의 잘 봐라. 내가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큰 계획을, 위대한 계획을 하고 있어도 아브라함이 말씀을 쫓아가지 않았다면 내가 어떻게 이것을 이루겠느냐. 그러니 너도 스펙 따라 학위 따라 가지 말고 말씀 따라가라. 성경 배우러 가라. 이 말씀이 제 마음에서 일 년 동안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메아리 친 거죠. 그래서 아멘하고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사표 쓰지 않고도 공부할 수 있도록 길을 확 열어주시는 그런 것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큐티 배우러 갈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큐티를 배우고 싶은데 어디 가면 배울 수 있을까 찾아보니까 두란노 나눔방을 알게 됐어요. 알고 보니까 그 나, 두란노 나눔방 리더가 다른 교회 집사님인 거죠. 근데 그때가 제가 전임전도사였습니다. 아무리 큐티가 배우고 싶어도 그렇지 전임전도사가 어떻게 집사님한테 가서 큐티를 배울 수 있겠어요? 그래서 못 가, 못 가겠습니다 그러고 있었는데 그때 주신 말씀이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이죠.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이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면서 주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내가 세례 요한한테 가 세례 받아야 되겠느냐? 그러나 내가 가지 않느냐? 이렇게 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게 합당하다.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모든 계급장 다 내려놓고 가서 배우라. 그래서 순종해서 가서 배웠는데, 아, 세상에 전도사님이 오셨다고 집사님이 나는 못 가르친다고 해서 오늘이 교회 큐티 마스터 코스에 저를 넣어주고 거기에서 우리나라 최고 큐티를 잘 가르치는 목사님한테서 배우게 하고 그래서 큐티 사역을 하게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이끌어 가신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축복으로 이끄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다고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책하고 다른 거예요. 철학책하고 다르고요. 그리고 뭐 인문학 책하고도 비교할 수 없고 고전과도 비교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어떤 사람이 철학책 읽다가 갑자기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나는 바르게 살기로 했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습니까?
정말 살 희망이 없어서 자살하고 싶은 사람이 소설책 읽다가 갑자기 살 희망이 생겨서 자살을 포기하고 새 삶을 살게 됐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법정에 이혼하라고 하던 부부, 부부가 갑자기 인문학 책에 읽다가 예, 다시 이혼하지 않고 함께 살기로 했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없죠. 그런데 성경 읽다가 자기 죄를 회개하고 죽고 싶었던 사람이 새로운 삶의 희망을 찾게 되고 이혼하려던 사람이 이혼을 포기하고 새롭게 살게 되는 이런 일들이 성경을 통해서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된 책으로 사람의 마음에 감화와 감동을 주며 역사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 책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도 뭐라고 말씀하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사람을 바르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일이 우리의 결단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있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한 백오십 년 전에 토마스 목사님이 이 귀한 책을 우리나라에 전해주려고 예, 저 대동강변에 들어왔다가 설교 한 번 못하고 박충권이라고 하는 사람의 칼에 맞아서 순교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슴에서 떨어진 성경책, 이 박충권이라고 하는 사람이 들고 가 집에서 읽었어요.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이 사람이 변화되고 평안도 안주교회 지도자가 되고 우리나라 최초 일 호 장로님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설교 듣고 된 거 아니에요. 제자훈련 받아 된 거 아니에요. 집에 가 성경 읽다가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경이 우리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의 희망이요 생명이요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이 귀한 이 말씀, 이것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전파하는 데 힘쓰라. 이걸 엄히 명한다. 다시 오실 주님 앞에서 엄히 명한다고. 우리가 이 일을 반드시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 세계 곳곳 다니면서 이 말씀을 전파하지 못하지만 우리 대신에 이 일을 하는 귀한 기관이 있죠. 대한성서공회 이 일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대한성서공회에서 문서선교 자원봉사자로 일하시는 우리 정진관 장로님 오셨는데 그간의 선교 보고도 좀 해주시고 어, 그렇게 하시겠는데 잠깐 영상을 하나 보고 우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